서로 용서한다라는 것처럼 위대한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함께 살려면 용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다 마음에 드세요? 자신의 모습들이 다 마음에 드세요? 저는 제 자신의 성격이나 모습이나 이런 것 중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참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나 자신을 내가 용납하고 살 수 있겠어요? 용서하고 용납하는 거예요. 합리화시키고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봐주는 게 아니에요. 봐줄 수 없지만 그렇지만 나 자신을 용납하고 용서해야 비로소 다른 사람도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부르셨다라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은혜죠. 그래서 몇 번 고백도 했지만 목회를 그만두려고 그랬었어요. 30대 초반. 야, 나 같은 사람이 목회하는 건 말이 안 돼. 그래서 목회를 그만두려고 심각하게 고민하고 진짜 이제 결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참 큰 은혜를 주셨어요. 저한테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심방을 하고 집에 가는데 저녁 때쯤에 나는 너의 부족함을 알고 불렀다. 깜짝 놀랐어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답변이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운전하고 가는데. 그러면서 또 하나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의 부족함을 알고 불렀고 나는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 졌다. 그러니까 너의 부족함이 옳다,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너의 부족함을 알고 나는 십자가를 졌다. 아, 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다음부터 제가 고민을 안 했어요. 야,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족하다고 말하면서 목회를 그만두려고 그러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무시하는 거구나. 의미 없다고 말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드는데 더 이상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비로소 나는 아, 하나님이 나를 부족해도 부르셨고 내 죄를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때 비로소 나는 내 자신과 화해할 수 있었어요. 내 자신을 용납할 수 있었어요. 합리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것이 저한테 제 인생에, 제 목회 인생이 얼마나 큰 전환점이 됐는지 몰라요. 정말 큰 전환점이 됐어요. 아마 그런 음성을 못 들었다면 전 어쩌면 지금까지 목회를 못하고 있을 겁니다. 중간에 그만뒀을 겁니다.
얼마나 그것이 힘들고 어려웠는지, 여러분 앞에서 설교하는 게요 얼마나 힘든 건지, 뭔가 이렇게 리더가 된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그래서 성서에도 많이 선생이 되지 말려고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참 힘든 겁니다. 다른 거는 별로 힘든 게 없어요. 뭐 세상 살면서 이 정도 안 힘든 거 있나요? 뭐 이보다 더 힘든 일들 얼마나 많은데. 근데 그 스스로의 고통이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래서 비로소 그 힘든 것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벗어나니까 비로소 다른 사람을 수용할 수 있고 용납할 수 있고 그렇게 돼요. 그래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비로소 이해가 됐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나를 용납하지 못하면 남도 용납할 수 없구나. 그러니까 너희가 피차 용납하라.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 말씀을 하는 이유의 전제는 너 자신을. 종종 나는 부족해서 못하겠어요. 그 막 말해주고 싶은 열정이 막 쏟는데 이해할까? 이 마음을 이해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겠지, 알아듣겠지 하고 놀 때가 있어요. 교사를 하세요. 아우, 나는 부족하고 시간도 없고 안 돼요. 아, 그 부족한 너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 지시고 그 부족한 너를 부르셨는데 주님의 십자가를 무의미한 것으로 만들고 있다. 근데 이걸 제가 목회를 하면서도 전도사가 돼서 목회를 하고 심방을 하면서도 몰랐던 건데 그걸 어떻게 당장 알라고 말할 수 있을까? 시간이 지나면 알겠지. 이런 생각에 그냥 가슴 아프지만 입을 닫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 자신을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여러분을 용납하셨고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옳아서 괜찮아 하는 합리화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럴 때 비로소 남도 용납하고 다른 사람도 이해하고 오히려 축복하고 나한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목회에 이렇게 감사한 거는 그 경험 때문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내가 목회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용서하심의 표상입니다. 표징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표징입니다. 야, 주님이 이렇게 나를 부르셨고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다. 오늘날까지도 앞으로도. 이런 생각이 정말 감사로 다가오죠. 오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은혜를, 이것을 묵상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론적으로는 되지만 실제로는 안 돼요. 이론적으로는 죄인으로 고백하지만 실제로는 죄인이란 고백이 안 돼요. 이론적으로는 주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안 돼요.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저처럼 이런 고백을 하고 이런 경험을 한번 하고 나면 이게 이론이 아니라 실제가 돼요. 그렇구나. 그래서 그다음부터 못합니다. 안 합니다. 이 말은 못해요. 뭐 못하는 거 알고도 부르셨겠지. 부족한 거 알고도 부르셨겠지. 그러면 나머지 채우시겠지. 주님, 내가 주님을 믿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고백이 바뀌죠. 근데 그것만이 다가 아니랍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가 하나의 띠로 묶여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띠냐? 사랑의 띠라고 말씀하고. 이 사랑의 띠로 묶여 있어야 됩니다. 아니, 용서하고 용납했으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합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고린도전서 13장에 의하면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고 믿고 참고 견디는. 그리고 상대가 내가 용서하고 용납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아요. 바뀔 기미가 없어요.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막막해요. 내 사랑의 띠로 묶으라는 거는 더 기다리라는 거예요. 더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아, 이제 소망을 끊지. 아, 이제 더 이상 바랄 게 없지. 그게 아니라 더 가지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로 온전하게 매는 띠다. 완전하게. 사실은 우리 교회를 나오다가 못 나오는 분들은 반성을 하는데 어떤 반성이냐면 우리의 사랑의 끈이 끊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끈이 끊어져서 그 끊어진 틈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 보면 그건 그의 잘못이 아니라 그의 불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이고 우리의 불신앙이다. 사실은 어제 설교하면서 참 많이 마음을 건드리고 때린 사람이 우리 윤군수예요.
근수를 선대하지 않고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근수를 선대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있을 수 있을까? 근수를 선대하는 게 뭘까? 무조건 그냥 오냐오냐하고 잘해주는 걸까? 하여튼 참 많이 고민하게 하는 녀석이 그 녀석인데, 그런데 오히려 그것이, 그 고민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돼요. 근수가 우리 교회를 안 나오고 떠나가면 그것이 정말 예수님 앞에서 내가 칭찬받을 만한 일일까? 근수 떠나보내고 우리가 두세 명 근수보다 더 떠나보내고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지만, 근데 그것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설교하면서도 내내 괴롭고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어요. 그럼 은혜 가운데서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용서하고 용납하셔야 되면 예수 때문에. 그리고 우리 같은 교우들, 형제들을, 자매들을 용서하고 용납하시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때문에. 그리고 거기다가 더 참고 더 바라고 더 견뎌서 우리의 사랑의 끈에서 벗어나는 사람이 없도록, 그 사랑의 끈이 끊어져서 튕겨져 나가는 사람이 없도록, 그렇게 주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감당할 수 있는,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우리 돈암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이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 근수가 좀 더 온전해져서 나중에 결혼도 하고 직장도 갖고 살아간다면 아마 우리 돈암교회 모두의 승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은혜 안에서 이 거룩한 일을 위해서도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축복합니다. 특히 오늘 새벽 기도할 때는 우리 윤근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